안녕하세요, 김프TV입니다. 데스티니 가디언즈에 들어와서 유로파 맵을 보니까요, 엑소스트레인저한테서 퀘스트를 받으면 불의 엑소과학이라는 게 하나 생겼습니다. 추천 전투력은 1230이고요. 잊혀진 구역 마스터 버전보다는 좀 낮은 전투력이죠. 그래서 제가 마침 딱 1230 전투력이 돼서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유로파 맵은 추운 관계로 따뜻한 참새로 바꿨습니다. 불이 번쩍번쩍하죠. 불의 엑소과학 안에 들어오니까 옛 비밀 새로운 도전이라고 하나 생겼습니다. 자, 임무를 시작합니다. 따가운 추위. 근데 황혼전이나 파멸 마스터 버전하고는 틀리게 무기가 잠기진 않습니다. 일단 이거 추위에 오래 노출돼 있으면 그거 되나 보네. 탄이 없네? 빨리 적을 죽여서 이 빨간 거 요걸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추위가 가십니다. 왼쪽 하단에 보면은 추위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안 나와? 빨간 거 안 나옵니까? 나왔다. 우와, 몸이 온다. 어우. 아! <laughs> 떨어졌다. 아, 몹은 계속 다시 소환되는구나. 소환돼야지. 소환돼야지 빨간 저 삼각형 요런 것들이 나와서 추위를, 빨간 거, 그렇지. 빨리 불 있는 대로 가야 됩니다. 추위, 여기서! <laughs> 다행히 여기까지는 왔네. 이 불 있는 데가 체크포인트 역할을 합니다. 이번에는 저쪽. 저기 불 있나? 네, 저까지 가야 되고요. 그래서 또 저 위에까지 저격총을 들고 올 걸 그랬네. <laughs> 우와, 한없이 떨어지네. 점점 이 불꽃, 난로 있는 체크포인트가 멀어지는 기분이 듭니다. 여기서 몸을 좀 녹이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몸이 안 녹는데? 아, 녹았다. 오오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요? 우와, 여기를, 오, 따뜻한 난로. <laughs> 이야, 이거 추위와의 싸움인데요. 추위하고 싸움. 몸을 또 녹이고 다음 체크포인트로. 하여튼 번지가 맵 하나는 디자인을 잘합니다. 요렇게. 여기 뭐 보스 나올 것 같은데? 부활 제한. 여기가 끝이면은 너무나 짧은 맵인데? 어디까지 날아갑니까? 이야, <laughs> 겨우 살았다. 아, 순발력. 자, 가까이 가면 안 되는구나. 폭탄이 떨어지네. 일단 숨어야지. 오호. 자, 추위를 견딜 수 있을 만큼 피한 다음에 다 사라졌네. 되게 간단합니다, 이거. 이 깬 거야? 너무 쉬운데? 뭐 일단 강장을 준다고 하니까. 야, 이거 맵이 너무 간단하네. 뭐 비밀이 있나? 제 전투력이 추천 전투력보다 이 정도 높아서 그런가 굉장히 간단하게 클리어가 됐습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황혼전이나 뭐 잊혀진 구역 전설보다 좀 수월한 느낌? 일단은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바릭스한테 다시 와서 보상이 있습니까? 뭐 줍니까? 새로운 도전? 아, 이게 공격전인가 보네. 자, 뭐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불의 엑소각이라는 새로운 퀘스트는 완료가 됐습니다. 너무 수월한데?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